아니겠습니까?
그럼요.
네, 정말 대단한 전무후무한 기록을 가진 세계적인 선수인데요. 자, 아, 이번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김연아 선수가 또 IOC 선수위원이 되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먼저 우리 탁구 유승민 선수가 선수위원에 당선이 됐죠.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김연아 선수가 또 추가로 선수위원이 될 가능성이 없지 않다면서요.
예, 이게 뭐냐면요.
네.
그 IOC 위원은 모두 백십오 사람으로 이렇게 딱 IOC 헌장에 고정이 돼 있어요.
네. 네, 네.
백십오 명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? 칠십 명 개인 자격이고요.
네.
열다섯 사람은 그 리우데자네이로 올림픽에서 당선이 된 그 선수 열다섯 사람.
네. 선수위원, 네.
그다음에 각국의 그 엔오씨 위원 중에 열다섯 사람, 국제연맹 열다섯 사람 이렇게 되어 있어요.
네.
근데 열다섯 사람 아이오, 그 선수 IOC 위원도 하계 올림픽엔 여덟 명, 동계 올림픽은 네 명, 세 명은 IOC 위원장이 지명하게 돼 있어요.
아, 위원장이 지명한다.
그리고 예, 근데 선수 IOC 위원은 임기가 팔 년이에요.
네. 네.
문대성 씨가 이번에 끝나는 거고요.
네.
그래서 유승민 선수가 이번에 됐는데 선수 IOC 위원 자격은 그 전에 올림픽에 출전했던 선수라든가 그 해에 올림픽에 출전했던 선수도, 선수가 출전할, 그 입후보할 수 있어요.
네. 네.
투표는 누가 하느냐? 거기에 참가했던 선수를 투표합니다. 네 사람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.
아, 네, 네, 네.
근데 이번에는 아다시피 유승민 선수하고 어, 이 러시아의 육상 그 장대 높이 이신바예바 선수 그리고 그 독일의 하이데만이라는 선수가 됐지 않았습니까?
이신바예바. 네. 네.
그다음에 헝가리 선수가 되는데, 자, 이래서 각국의 선수 IOC는 딱 한 명만 되게 돼 있는데 유승민 그 코치가, 탁구 코치가 IOC 위원이 되면서 그러면 김연아 선수의 자격은 참 힘들어지는 거 아니냐.
네.
그런데 세 명을 지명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데 아시아에서 한 사람, 유럽에서 한 사람, 오세아니아 한 사람 돼 있는데 그 중국의 양양이라고 하는 쇼트트랙 선수가 이천십팔 년에 끝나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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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김연아 선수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.
그러니까.
근데 제가 보기에는 김연아 선수가 선수 IOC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유를 왜냐하면은 김연아 선수는요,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여자 피겨에서 이백이십팔 점 오육 점이라고 하는 점수는요, 전무후무한 대단한 기록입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.
그때 당시에 우리가 금메달 따냈을 때 경제 효과가 오조 원이었었어요.
네.
그래서 아이오씨에서 김연아 선수를 아이오씨의 전설 이렇게 했잖아요.
네.
지금 평창동계올림픽 홍보대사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이런 점에서 제가 보면 걱정 안 하셔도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 직전에 열리는 IOC 총회에서 아마도 바흐 아이오씨는 그건 뭐 거의 그건 당연하죠.
그렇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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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원장이 지명하는 선수위원으로 가능성이 매우 높다. 네.
근데 그것도 스포츠 외교력이 필요하겠죠.
그렇죠. 네.
어, 그건 제가 보기에는 뭐 굉장히 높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그래서 좀 여러 사람의 우리 저 대한민국 선수들이 선수 IOC 위원으로 좀 활동을 국제 무대에서 해 주시길.
음. 아, 그래야죠.
네.
두 사람의 IOC 위원이 생기면 유승민 그 선수 IOC 위원 또 이제 일 년 육 개월 후에 김연아 선수가 선수 IOC위원이 된다면 우리나라가 스포츠 외교에서도 아주 큰 소리 칠 수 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.
그렇습니다. 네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큰 힘을 가질 수 있게 되겠네요.
예.